요요, TV 봐야지. 자. <laughs> 쟤 화장 진짜 못한다. 난 예쁘게 하고 싶은데 좋은 방법 없을까?
유니!
오빠, 왜 왔어?
바로바로 짜잔!
와, 이게 뭐야?
유니야, 이걸로 화장 연습할 수 있대.
어? 우와, 예! 오빠, 누가 더 예쁘게 화장하는지 한번 대결해볼까?
좋았어!
내가 이길 거야!
내가 더 예쁘지?
아니거든! 오빠, 우리 한번 이제 뜯어볼까?
그래?
잘 봐! 수리수리 마수리야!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우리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해서 누가 먼저 할지 정해볼까?
가위바위보! 예!
누구 할 거예요?
오! 우와! 오! 와, 진짜 대박 예쁘다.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유니 거.
우와!
이제 로기. 긴 머리를 했으니까 로기는 짧은 머리를 해야 되겠어.
나는 이거!
로기는 이거. 그러면 우리 이제 꾸며볼까?
그래!
변신!
변신! 우와! 우와! 우리 이제 꾸며볼까?
오케이.
안 돼, 안 돼. 이것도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먼저 눈. 눈은 핑크색.
나는
파란색? 오케이. 자, 눈을 붙여주세요. 자, 하나. 여기, 여기, 여기. 둘. 자, 로기는 핑크색으로. 오! 오! 머리 색깔은 어떤 걸로 할 거예요?
주황색.
주황색. 로기는 분홍색. 와우! 머리카락.
나도.
이제 얼굴 화장을 한번 해보자.
그래. Go! 예, 벌써. 퍼플. 맞나요? 퍼플? 퍼플. 뭔지 몰라요, 로기. 오케이. 오, 볼터치 로기? 로기는 잘 몰라요. 로기는 잘 몰라. 오케이, 일단은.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약간 얼굴 때리는 느낌이죠.
어우.
이거 봐, 예쁘잖아.
눈이 완성됐습니다.
봐봐요.
한쪽 눈. 어때요?
우와, 예쁘다.
오, yes.
색칠해야지. 우와.
우리 그럼 한번 눈썹을 붙여볼까?
그래.
Green,
Green,
pink,
pink,
blue,
blue,
purple, 예!
purple.
가위바위보! 예! 와우, 뺨! I like green.
Yes.
Pink? Okay.
No.
What? 어떤 색깔 할 거예요? Pink! 보여주세요. Green!
Pink.
예!
한 번만 찍을까요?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우리 이제 한번 이거 뽑아보자.
네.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자, 이제 여기 둘 중에서 오빠는 별, star. Star. 유니는 어떤 걸 거예요? 하트. 하트 가져가세요.
두 개요?
네.
마음대로 가져가세요. 가위바위보.
오빠는 왕관. 왕관 할게요. 유니 왕관 하고 싶어요? 오케이. 왕관. Go! 오빠는 리본.
나는 왕관.
리본.
와, 다 만들었다.
다 만들었다! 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하나, 둘, 셋, 짜란! 에, 오빠는 더 연습해야겠다.
<laughs> 오빠 나 봐봐.
너무 예뻐.
<laughs> 진짜 웃기다. <laughs> 우와, 진짜 예쁘다, 내 거. 아, 진짜 예쁘다. 액세서리도 예쁘고. 예, 오늘 내가 승! 예!
난 더 연습해야겠다. 뭐야 이게.
안녕.
안녕.
예.